안녕하세요. TEAMJJ 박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요 부티빌더 머신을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얘 같은 경우에는 힙쓰러스트 아시죠? 이렇게 바벨 놓고 이런 식으로, 엉덩이 자극하는 머신인데, 그거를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된 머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플 힙, 엉덩이 힙업, 힙업 머신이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핀 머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핀을 꼽는 방식의 핀 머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이 굉장히 편하세요. 그러니까 보통은 원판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여성분들이 사용하실 때 조금 불편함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핀이고 핀이 엄청 무겁게까지 끝까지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뭐 무게 전혀 가벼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끝까지 꽂고 당기는 남자분들도 흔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사용법 보시면 의자를 올리고 내릴 수 있고요. 높낮이를 이런 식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요. 손잡이 여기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의자 포지션 자체를 앞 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본인의 키에 맞추면 된대요. 여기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자, 내 키가 175다. 그럼 170에서 180 사이에는 5번, 6번, 아, 이거 아니다. 170에서 180 사이에는 벤치를 3번에 맞추라 돼 있죠. 예, 그러면은 여기 3번, 1번, 2번, 3번, 4번 돼 있거든요. 3번에 맞추시고 이렇게 딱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한 170에서 180 사이다. 그럼 한 3번에 놓으시면 되고, 여자분들 뭐 150에서 160 사이다. 그냥 1번에 놓으시면 됩니다. 1번에. 저는 3번에 놓고 알려드릴게요. 네, 제 키는 170에서 180 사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시고, 이 의자 밑에 높낮이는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 예, 내가 뭐 너무 높이니까 불편하더라. 그럼 낮추고, 그냥 크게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보이시죠? 이거 벨트. 안전벨트 있는데 이 벨트를 옆에 여기 채우시면 돼요. 세팅은 끝났습니다. 자, 이거를 어디에 접냐? 내 여기 이 고관절 있죠? 고관절. 팬티 라인. 이 팬티 라인의 위 팬티 라인이 아닙니다. 이 삼각 팬티 라인, 요 라인. 여기에 걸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리가 이게 허벅지를 올렸을 때 저 핀은 요 부분, 힌지, 요 부분에다 딱 걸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올리시면 돼요. 자, 올렸죠? 그리고 나서 패드를 손으로 이렇게 약간 밀듯이 이렇게 거치시켜 주시고요. 자, 등받이 머신에 이렇게 딱 편하게 등을 기대 주세요. 그리고 목을 꺾지 마세요. 당겨 주세요. 턱을 당기신 상태에서 요 밑에 요 글자 본다고 생각하세요. 요거 글자 본다 생각하세요. 요거. 그래야지 시선이 딱 밑으로 깔리면서 턱이 당겨지거든요. 예, 요 상태에서 쭉 수축해 주시고 엉덩이 딱 수축 들어갔죠? 그리고 이때 내리실 때 몸 전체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버리면 허리가 아파요. 예, 허리가 아프고 딱 등 편하게 기댄 상태에서 엉덩이만 짜주세요. 일단. 예, 처음에는 운동을 짧게 짧게 하세요. 이렇게 엉덩이만.
내릴 때도 이렇게 엉덩이만. 예. 이 벨트가 딱 진 누르는 그 부위 있죠. 그 부위만 뾰족하게 그러니까 뾰족하게 엉덩이를 내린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몸 전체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뾰족하게 엉덩이만 이렇게 내려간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다시 엉덩이만 짜주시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내리고 짜고 내리고 짜고 요렇게 먼저 연습을 해주세요. 그래서 엉덩이가 짜지는 느낌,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엉덩이가 이렇게 쪼아지는 느낌을 좀 느끼시면 거기에 맞춰서 천천히 따라가시면서 운동을 이렇게 길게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막 너무 크게 동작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허리만 아픕니다. 자, 모르시면, 예? 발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항상 얘들이 0점을 잡아놨어요. 예, 0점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냥 모르시면 중간 위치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밟아놓고 내가 엉덩이가 좀 잘 안 들어온다 그러면 발 각도도 이렇게 좀 변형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좀 좁혀도 보고 내려도 보고 하면서 내 엉덩이가 잘 들어오는 위치를 찾으시면 돼요. 여기는 자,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세요 하면 정답이 없어요. 내가 요 안에서 이렇게 찾으라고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머신은 정답이 없습니다. 예, 이런 위치는 발 좀 넓혀 주세요. 뭐 예를 들어 뭐 발 여기다 놓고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없어요. 내가 여기다 놓았는데 요거보다 요렇게 했을 때 좀 더 들어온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됐습니다. 됐다고. 저 헷갈리시면 저 또 찾아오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했더니 숨이 좀 차네요. 고맙습니다.